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하도록.
마, 마지막 좀 클로즈업이다.
빰 씨지가 촥 되면서 아, 됐어.
이거 이거 올리는 거니까. <laughs>
소금, 소금. 그렇지. 됐어. 됐어.
됐어.
아, 아쉽지만 또.
어, 헤어지는 거야?
네.
마지막까지 가야지. 우리 뽑은 건 뭔지 모르잖아.
아.
아, 진짜 궁금하네요.
그러니까, 어.
네.
어.
같이 하니까 재밌었는데.
그러니까.
그래서 앞으로 친구들이나 이제 애인분이 만약에,
음. 애인 있어요? 애인 있어요?
아니 저 말고, 그러니까 애인이 있으신 분들 있으신 분들이 이제 같이 와서 이거 맛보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안 먹네? 네. 아,
네.
어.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해요. 우리 별건 아니지만 우리 테로,
선물!
어,
어?
테로 박스.
아 감사합니다.
테로 박스예요. 그냥 숙소에서 심심하실 때
아 감사합니다.
심심하거나 우리 생각, 우리가 생각날 때.
영화 보실 때 보시면서.
아, 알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
우리 아쉽지만 보내드려요.
감사합니다.
어, 우리 티비에스 자주 봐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
화이팅!